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김찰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사위 운빨 게임 중 한 개인 캔트 스탑 룰 영상입니다. 바로 구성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구성물은 첫 번째로 예쁜 산이 그려진 보드판 한 개, 그 다음에 각각의 베이스 캠프 토큰 열 개씩 총 사십 개, 그리고 주사위 네 개, 그리고 곡괭이 피켈이라고도 부르는데 얘들이 세 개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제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삼 인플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보드판을 펼치고 그 다음에 베이스 캠프 토큰을 각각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선플레이어를 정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주사위 네 개를 굴립니다. 그리고 무조건 두 개 주사위 합을 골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라면 사와 팔 또는 칠하고 오가 되겠네요. 만약에 이렇게 칠하고 오를 선택했으면 여기 곡괭이를 오에 하나, 칠에 하나 올립니다. 그리고 다시 주사위를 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굴렸을 때 또 똑같이 두 개의 조합으로 만들면 이렇게 칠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미 곡괭이가 찍혀 있는 곳에 두 칸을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 경우에 칠, 칠을 쓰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오랑 구를 사용했다면, 왜냐하면 오를 한 칸 올리고 싶어서 오를 쓰고 싶었다면 오가 한 칸 올라가고 그 다음에 구는 무조건 남아있는 곡괭이로 사용을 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앞의 경우와 다르게 굴렸는데 주사위 조합이 삼, 세 개, 오 하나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럴 때 숫자의 조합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육하고 팔하고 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곡괭이 찍혀 있는 거는 오하고 칠밖에 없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육 또는 팔에 한 개만 남은 곡괭이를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선택을 해야 할 거예요. 계속 주사위를 굴리기 시도를 할지 아니면 패스를 외치고 지금 곡괭이가 있는 위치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할지를 말이죠. 만약에 패스를 외치고 베이스 캠프를 설치했다면 다음 턴부터 만약에 오나 칠이나 팔이 나오게 되면 파란색 플레이어는 그 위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하지 않고 계속 go를 외치다가 주사위를 굴렸는데 만약에 이렇게 조합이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 해당하는 숫자가 아무것도 조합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만약에 직전에 베이스 캠프가 설치가 되어 있다면 거기까지만 떨어지고 지금 현재 이 상황이면 모두 다 떨어집니다. 다음에 파란색 플레이어는 다시 굴리게 되더라도 베이스 캠프가 없기 때문에 해당하는 숫자에 그냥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야 되긴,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세 개의 곡괭이가 찍혀 있을 때부터는 한 개의 조합만 나오게 되면 해당 등반로를 한 칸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가 파란색 플레이어가 다시 주사위를 굴렸는데 이렇게 또 칠의 조합이 나왔어요. 그래서 곡괭이를 한 칸 더 찍게 되면 이때 파란색 플레이어가 만약에 패스를 외치게 되면 베이스 캠프가 정상을 찍게 되죠. 이때는 그 해당하는 등산로에 있는 모든 플레이어의 베이스 캠프는 다 빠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곡괭이가 아니고 베이스 캠프가 꼭 꼭대기를 찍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괭이로 찍고 나서 패스를 외치고 차례를 넘겨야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제부터 여기 칠 번 등반로는 더 이상 아무도 오르지 못하는 거죠. 이유는 이미 파란색 플레이어가 여기 칠 번 등반로의 정상을 찍었기 때문에 본인 포함해서 아무도 오르지 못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칠 번, 팔 번, 구 번 등반로가 이미 정복이 되어 있는데 주사위 눈금이 이렇게 삼, 사, 사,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 해당 플레이어는 곡괭이를 놓을 등반로가 아무데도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 플레이어 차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가 먼저 세 개의 등반로 정상에 베이스 캠프를 놓게 된 플레이어가 나오면 게임은 즉시 끝이 나고 해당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만약에 영상을 보시다가 모르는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재밌는 보드게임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보드게이머 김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